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어서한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천안에 또 계속 알프스라고 불리우는 너무나 자연경관이 좋은 북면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집입니다. 평지에 온화한 요 주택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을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저희 북면에 나와 있는데요. 네, 주변에 뺑 둘러봐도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북면이 또 왜 천혜의 자연환경이냐면 바로 옆으로 또 물이 흐르거든요. <laughs> 네, 오늘 소개하는 곳은 바로 요 평지의 요 집인데 우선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평지에 123평으로 세로로 길쭉하기 때문에 집을 또 완벽하게 뒤로 붙여서 사실상 마당이 굉장히 널찍한 강아지들 키우는 분들이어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123평이라서 텃밭 공간이 너무나 충분합니다. 그리고 도로집은 당연히 이렇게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 오늘 소개하는 요 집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매물번호 17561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천안시 여기는 동남구 북면이고요. 매매 금액은 2억 6천입니다. 토지는 123평, 건물은 22평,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바닥 면적을 40%까지 가능한 곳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 사용승인일 2015년도 건물로 경량 철골 구조, 방 2개, 욕실 1개, 두 분이서 살기에는 너무나 딱일 것 같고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서 천안시가 요번에 이제 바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주차는 2대 이상은 충분하게 할 수 있고요. 오늘의 요 집은 남서향입니다. 근데 요 집의 지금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짜자자잔, 행정복지센터가 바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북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북면의 호재가 뭐죠? 네, 맞습니다. 제2 경부고속도로가 뚫리죠. 1, 2, 3이라고 써있는 저희의 토지 1번 숫자 행정복지센터에 바로 붙어 있는데, 저 엄소장, 저 빨간색 뭐냐? 맞습니다. 제2 경부고속도로가 뚫리는데 양방향으로 휴게소가 이렇게 이제 생기고 하이패스 진입로가 생기는데 도면이 떴죠? 네, 바로 요건데요. 저희 집에서 나가자마자 바로 탈 수 있는 접근성이 끝내주는 오늘의 주택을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집을 완벽하게 뒤편으로 붙여서 지었기 때문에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널찍하고요. 오늘 엄청 뜨겁잖아요. 네. 어제는 엄청 비를 이제 쏟아부었는데 오늘은 또 엄청 더운데 이렇게 햇빛 가림막을 해놨기 때문에 네, 여기에 앉아서 네, 앞에 이제 마당 굉장히 널찍하고 사실상 그늘지는 곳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텃밭 공간 충분하게 널찍하고요. 상수도도 들어와 있지만 여기가 예전에 지하수를 파놨어요. 네, 정식 허가를 맡아서 지하수를 파놨기 때문에 마당 물 줄 때는 네, 지하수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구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방, 네, 그리고 화장실, 네, 거실 부분인데 박공 스타일의 지붕이기 때문에 층고가 굉장히 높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서 살기에는 딱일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셨을 때 어머님들은 이쪽에 텃밭 공간을 충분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뒤에 부분에서 또 채소 같은 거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실과 부엌을 지나서 네, 이쪽에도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7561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2억 6천이고요. 오늘 온 집은 여기죠. 푸들집입니다. <laughs> 푸들 강아지가 있거든요. 여기 궁금하시면 010 3000번에 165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저희랑 같이 네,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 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